우리는 이거 할 거야.
오, 카르마가 일이네. 뭔 짓을 한 거지?
우리 어려워져 볼까? 나 이걸로 해볼래.
열한 시간 폭발.
아 근데 얘는 루트가 짧아.
짧아? <laughs> 근데 왜 열한 시간 돼?
<laughs> 아니 이건 내가 못해. 잘하면 영주기 speedrun도 된다?
와, 오데스 영주기?
No death 영주기 있던데.
와.
어.
안녕, 너 누구니? 와, 얘가 다섯 조약돌이냐?
다수절들 아니야.
창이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아까 전에 폭탄 개 많던데.
공중에서 잡기랑 점프 동시에 누르면 폭발 점프할 수 있어. 그치?
아, 얘가 창을 등에 멜 수가 있었나?
창 등에 매는 거는 사냥꾼. 얘는 최대 한 개.
아니, 한 개야?
창술가가 두 개. 그리고 얘는 꽂힌 창을 뺄 수 있어.
근데 왜 이렇게 느려?
너가 물살이에 익숙해져갖고 그래. <laughs> 원래 이게 기본 속도야. 아래 거머리 조심. <laughs> 이 피난처가 있거든.
아니, 이거 맵이 안 보여.
아! <laughs> 이 카르마 있지?
<laughs>
뭔가 이상하지 않아?
왜 바로 생존자 카르마가 옆에 있어?
이거 방랑자야, 방랑자. 이상한 게 있어.
좌우반전이 됐다고?
아니라고!
그럼 뭔데? <laughs>
<laughs> 카르마가 위쪽으로 더 없잖아.
진짜 그것 때문에 그랬던 거야?
어, 진짜 이것 때문이야.
아, 얘는 또 안 올라, 카르마가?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카르마가 일이 고정이야. 근데 카르마 일 고정인 이유도 스토리에 있다는 게 레인월드 모먼트.
오, 야.
이리 와.
어, 어떻게 올라갔냐?
거머리 조심. 얘가 이제 쓰레기 폐기장이거든. 어?
어디 갔니?
<laughs> 어, 왜 넌, 너는 왜 떨어져?
어디 갔어? 너 거머리한테 먹히고 있잖아.
<laughs> 아, 나 키가 작아갖고 안다, 여기서 상태가.
<laughs>
원래 초회차면 기술병이 이쪽에 scavenger, 어, 저 있다. 시체가 하나 있거든? 잡아야 되는데.
가자, 그냥.
어떡하지? 어, 죽였다, 죽였다. 먹어. 아, 어, 어!
왜, 왜 죽었냐?
얘가 창 던졌어, 나한테. 시체 들고 가야 돼. 봐봐, 카르마 바뀌었지.
아,
scavenger도 카르마가 있거든? 그거를 기술병이랑 합쳐야 돼. 안 그러면 게이트를 못 건너가니까.
아, 어딜 가야 되냐?
우리 오른쪽으로 쭉 가면 게이트 있어.
아, 떨어졌다.
아이고.
뭐 이렇게 해야 돼?
어,
어, 죽이 됐다. 죽이 됐다.
어두워진다.
아, 뭐 없어, 이씨, 안 해.
<laughs>
나를 죽여라, 비야. 비가 좀 심각하긴 하네. <laughs> 미치겠네.
이제 폭탄창 들고 있다. 죽였죠? 가져갈 거, 아니, 창을 몇 개나 들고 다니는 거야? 어, 위에서 내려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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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
아,
얘 내가 가져갈게.
질 수 있냐고?
아, 얘 낮아. 카르마 일이야. 얘가 삼짜리야.
아, 아, 확인을 해야 돼, 카드만.
여기 어디로 이어지는 건지 알겠어? 이 게이트?
그, 그 뭔가 본 기억은 있는데? 조약돌 쪽 아닌가?
비슷해. 그늘진 성채 가는 길이야.
아, 성채.
어, 이렇게 게이트를 속여야 돼.
<laughs> 얘가 오래 산 겐갑다. 극장이었네.
족장도 따로 있어. 우리가 족장을 잡는 게 목표야.
어? 저거, 어, 아기도마뱀이야.
아기도 막 아니야. 잠깐, 거미, 거미, 거미. 일단 안전하게 피난처에 들어와 있을까?
오,
어? 알벌레다.
알벌레 많이 차냐?
하나당 하나씩이야.
오, 개 많이 차네. 아, 간.
우리가 어디 가야 되냐면 기술병 때는 달을 못 보거든? 무너져갖고.
아, 무너졌어, 거기? 아.
얘가 시간대 초반이야.
얘가 가장 초반 아닌가?
가장 초반은 창술가, 얘가 그 다음. 그래갖고 우리는 조약돌 보러 갈 거야. 쭉 오른쪽으로 가면 연안선 가는 카르마 게이트가 있긴 하거든? 근데 우리 연안선으로 안 갈 거니까. <laughs>
아, 뭐야.
이거 어디지? 어, 먹자.
어? 걔 먹을 수 있어?
어, 깨물어갖고 기절시켜야 돼.
아.
얘가 등불쥐라는 얘거든. 등불처럼 말 그대로 쓸 수 있는데 죽으면 점점 밝기가 낮아져.
<laughs> 지금 길 찾고 있다.
루트를 어떻게 짜야 되지? 우리 루트를 어떻게 짜야 되지?
루트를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하냐고. <laughs> 지금 가는 길이 어딘데?
<laughs> 그러니까 그늘진 성채에서 소구역이 기억 납골당이라는 데가 있거든. 거기에서 각부로 이어지거든.
그쪽으로 가는 길밖에 없지 않냐?
아니지. 그늘진 성채 왼쪽으로 가면 산업단지로 가거든. 거기서 굴뚝 탄 다음에 겉벽으로 할 수도 있지.
산업단지가 익숙하긴 하다.
아예 기억 납골당 가자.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
아, 이...
어, 아래 내려가. 오른쪽으로 쭉. 화이팅!
여기 어디야?
아이고, 깨물어.
어, 야, 거미.
내가 늑대검이거든.
아,
플레이어가 등불이나 창 같은 거 들고 있으면 싸움을 피하려는 경향이 있대. Let's go.
또 스키비니족이야?
이제 오른쪽으로. 어! 깜짝아. 가위새라는 애들이거든.
아, 쟤네가 가위새야.
어, 얘네가 가위새요.
아니, 얘네 왜 이렇게 많냐고.
<laughs> 얘네 특징이 무리지어갖고 좌우를 횡단해. 어? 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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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틈. 어, 그렇지.
<laughs> 아, 이래서 빡셌다는 거구나.
음, 물살이 있다니 여기 동그란 구조물 같은 거 있었잖아.
<laughs> 아, 어, 그거 있었지.
동그란 거 그거 있잖아. 그게, 어? 그게, 그게 위에서 떨어진 거거든?
어, 그게. <laughs>
내가 이따 가서 정확한 정체를 알려줄게.
아, 달의 눈알인가?
달은 이쪽에 안 있어.
아, 심각한 괴롭힘인가?
심각하지 않은 괴롭힘이라고. 이 모양 어디로 이어지는 게이트 같아.
기억이 안 나. 그 외벽 아닌가? 그 물 많은 데 아닌가?
각부.
안 와봤던 데 아닌가?
응? 아랍어?
아니, 안 와봤던 데 아닌가?
아니, 얘 와봤어. 물살이 때 와봤잖아, 여기.
너무 급하게 다니느라 <laughs> 기억이 없어.
<laughs> 물살이 기동성.
아, 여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여기. 뭐야. 어, 거기 낙사인데. 오오오오. 어, 아, 아, 맞다. 오, 오.
어휴, 살았다.
어.
아이씨. 음.
아이고. 잠깐만.
아, 뭐야, 지금 뭐 하고 있냐?
<laughs>
아, 저거 지금 잡아먹으려고 대기 타는 거야? <laughs> 개 귀엽네.
어, 깜짝아.
뭐였지?
누구세요? 꿈꾼다, 꿈꾼다. 잘 봐.
아, 이제 꿈이 나와?
어, 이제 꿈이 나와.
어, 뭐야. 음. 아, 엄마였, 아, 그 꿈꿔였어가지고, 아.
음.
꿈꾸는 데서 저게 나오나 보다, 그러면.
나, 나 얘 조종할 수 있다. 나 기술병 이걸로 맞춰볼래. <laughs>
오, 쓰레기야. 야, 노래가 꺼졌다? 아, 뭐야, 그냥 끝나네? 아쉽다.
어, 이렇게 끝나. 이게 오주기마다 나오거든?
나올 때 저 얘가 있는 거 아닐까?
아, 그런가? 어, 좀.
아, 이거는, 오, 뭐야. 시간 도망은 기절.
아!
오.
아, 이놈들아.
이거 먹고 가겠는데? 으아!
그냥 왜, 왜 안 집혀, 씨.
오.
너라도 살아라.
어, 가메독소리! 가메독소리!
<laughs>
나가, 나가, 나가. 쟤는 같이 있으면 공격력 더 올라가. 어, 여기, 여기.
어디로 가야 되냐?
오.
야, 이 새끼야! 감히 내 머리를 쳐?
아, 망한 것 같거든요?
살려라.
어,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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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어. 이제 키에 익숙해지기 시작했어.
아, 네, 나 안 익숙해.
너가 익숙하면 안 되잖아.
우리 거의 엔딩이야, 지금.
벌써?
어, Let's go. 아부.
아, 하보다.
어떻게 간지 알지? 물살이 내 가봤으니까.
여기, 맞나?
맞아.
맵이 좀 많이 다르긴 해요. 맞냐?
맞아. 원래 중간에 부패가 가로막고 있으면 뚫렸지.
아, 그래서 편하구나.
이제 점프파이프 타면 돼. 피나츠 어디 있는지 알지?
아, 거기 필요한 청.
창술가가 써놓은데. 그렇지.
이런 것도.
이제 여기서 위쪽으로 가면 바로 안쪽으로 이어지는 게이트잖아. 물살이 때 갔던데. 카르마 오를 요구한단 말이야. 근데 하부에선 scavenger가 안 나와. 오,
이때부터 점령을 하고는 있었구나. 일하고, 시작.
못 온다. 오, 왔다 왔다. 예, let's go. 가만히 있어봐. 일단 위쪽 파이프 들어갈 거든. 내가 보여주고 싶은 게 있어. 예.
아, 아니, 무리사냥 도망.
이거, 이거 뭔지 알겠어?
어, 아까는, 아, 이게 떨어졌다는 거야?
어, 이게 그늘진 성채 납골당 위로 떨어진 거임.
어, 똑같이 생겼다, 야.
이거 놔. 이거 놔. 어! 어! 이거는 배경 아니고, 저거는 배경이고.
연한 건 배경, 오케이.
어, 어, 어! 어!
여기 영주기가 가능하다고?
거의 엔딩 다 왔어.
<laughs> 아니, 근데 우리 얼마 안 했는데?
여기로 쭉 가면 이제 익숙한 장소 나올 거거든? 좀 밝아졌지.
시작. 오, 덧벽이다.
겉벽이지. 겉벽 길 아니까 알아서 올 수 있지.
원래 근데 그거 이끼 필요하지 않냐?
이끼?
해파리?
해파리? 해파리가 뭐야? 아, 신경파리?
아, 신경파리. 아, 오케이.
<laughs> 우리 어두운데 안 갈 거라 갖고 필요 없어.
<laughs>
혹시 모르니까 두 갖고 올게 그럼.
신경, 쟤가 화만 안 내면 괜찮아.
<laughs> 그러니까 화를 안 내야 돼. 시안, 시안 두 마리, 시안 두 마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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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막타충 뭐야?
<laughs>
아, 막타충.
아, 이거 놔, 이거 놔, 이거 놔.
아.
어, 어.
더블 킬.
<laughs> 오, 온다, 온다, 쟤네 온다. 폭탄창 있는데요?
아, 개쎄는 스캐빈지죠. 아, 오늘따라 왜 이렇게 잘해.
어!
열심히 해보자.
scavenger도 일반 scavenger랑 정예 scavenger라고 있거든? 보게 될 거야.
아, 창 더 잘 던지는 애가 있어?
다른 그 있어, 보면 알아. 얘네가 사회적인 애들이라서 무리도 짓고 다니고 플레이어가 scavenger 많이 죽이면 애들이 정찰대 꾸리고 따라온다?
<laughs> 왜 이렇게 사회적이야, 짜증.
근데 그 정찰대가 이제 얘는 기술병이라서 맨날 나오.
그래서 저 옆에 있는 얘는 어떤 녀석일까 정말 궁금해. 아이고.
아, 내가 speedrun 해줄게. 내 영주기 speedrun 보여줄게.
아, 영죽이냐고.
물살이 시간대가 많이 미뤄져 있구나.
어, 물살이가 끝에서 두 번째.
아, 맞네. 성자가 나 끝에서 첫 번째.
어, 성자가 제일 끝. 지금 뭐가 위험한 거지?
너 손에 있는 돌?
내 손에 있는 돌이 왜 위험해?
아, 저기 있네. 어, 폭탄창.
찌다문이구나.
위에도 한 마리 더.
하늘색은 쉽지. 내가 처리해주거든.
어, 근데 돌을 왜 가지고 다니는 거야?
도마뱀 머리에 맞추면 뒤집어지잖아.
아, 그래가지고 타닥 던지면 그렇게 되는 거니?
응. 오! 어! 죽였죠? 일단 얘를 가지고 갈 거야. 피난처에 두면 얘도 같이 자거든?
죽은 시체가?
잔다고 <laughs> 표현하기엔 좀 뭐한데.
<laughs>
피난처가 코앞이야. 엔딩도 코앞이야.
아, 내 조약돌만 가면 엔딩이냐?
아니, 더 가야 되긴 해. 코앞까지는 아니겠다.
우리 이거 다음에 혹시 창술가를 하니?
대식가를 하지 않을래?
대식가? 창 던질 수 있냐?
창 던지는 연습 창설가 하면서 하면서 그러는 거지.
아, 대식가, 대식가.
아, 대식가. 아, 대식가 창 던질 수 있어!
아, 오케이.
어, 얘 뭐야, 얘? 꿈꾸나 보다. 이제 꿈꿀 거나 보다.
이제 꿈꾸나 보다.
벌써 오 주기가 지났나?
오,
여기 쓰레기 폐기장 위쪽이거든?
너 시안 아니냐?
내, 내야. 뭐하냐, 쟤?
너 뭐해?
<laughs> 쟤 뭐하냐? 나 지금 기술병 조작할 수 있어.
쟤 버렸어.
<laughs> 아니, 버리면 안 되는데? <laughs> 버리면 안 되는데?
아, 원래 같이 가는 거죠?
어, 원래 같이 가는 거죠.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얘는 내가 들고 갈게. 이게 저기 메아리가 있을 거란 신호거든. 다음 주기에?
아, 그냥.
아닌가? 거기 아니야.
아, 여기 거기구나. 어, 여기 길 아니야? 아, 이거 메아리 때문이야?
어, 메아리 때문에. 어차피 성자에서 메아리 실컷 볼 거니까.
아,
카르마 올리려면 메아리 필요하잖아. 십까지 올리려면.
와, 슬라이딩 연습장.
어? 여기, 여기 scavenger 나와. 여기 scavenger 나와.
한 마리?
아니, 여러 마리.
아, 여기 창수가 scavenger 다 죽여놔가지고 거기 scavenger가 없던 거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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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이거 먹어, 먹어, 먹어. <laughs> 죽었어. 죽었어.
<laughs> 아, 죽었네.
죽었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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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먹어, 먹어, 먹어.
<laughs> 아, 이거 아니야, 오케이.
왜 자꾸 탕 던지냐고.
아이씨, 아이씨, 저리 가봐. 이거 시체라도 데리고 가주자.
어, 나중에 이상 꽂혀 있잖아.
시체 창 있다. 와, 개꿀. 맞아. 아, 이거구나. 오케이. 아, 여기 싫은데. <laughs>
<laughs> 아니, 장담에 죽이진 않아, 죽이진 않아.
죽이진 않아가 아니라, 아, 너무 어려운데. 아, 저중력 너무 어려운데.
무중력. 아, 저중력은 할만하거든. 근데 무중력이 진짜. 오! 어! 어!
<laughs> 우주 미아가 돼.
아, 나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나 갈 수 있어.
우이.
아! 아, 이거지. 어디로 가는지 알지?
아, 얘는 이걸로 날아갈 수가 있구나.
아, 그러네.
그러네. <laughs> 너무 막 쓰지 마, 죽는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오.
같이 가! 이제 표식 준다.
오, 첫 대사야. 이 말이 들리나? 안 들려요.
언어 유희하지 말고.
<laughs> 이거 여기에서 이 시간 문제였나 보군. 내 시선은 여전히 내 감시자들이 끊임없이 상기되게 상기시키지. 그 너를 따라다니는 그 장치들 말이야. 아, 여기서 알려주는구나.
속으로 이거 속으로.
있어. 드론이 오염, 드론의 자료가 오염되어서 저렇게 된 거야? 부패가? 음. 다른 거? 오케이.
나, 나 문맥을 모르겠는데? <laughs>
드론의 자료가 오염됐대.
아직 말 안 끝났어, 얘. 지금 뭔가 하고 있어.
오.
일 번 폭력.
능력이야?
말했잖아, 카르마 일 단계 폭력이라고.
이번 제격이고. 그, 그 이상한 데가 있었.
아, 읽어, 읽어. 나중에 말해.
공동의 적을. 오케이. 얘는 scavenger 싫어한대, 얘는.
그렇대.
아야, 왜 그래요? 놔줘.
이때 진주를 보여주면 되는. 저기 왼쪽에 들어간다, 나는.
오씨.
종합 시스템 버스. 알아서 날아다니면서 먹어.
됐다.
Let's go.
나가게 해줘요, 제발.
저기.
어, 너 뭐해? 야, 이놈아.
Let's go.
어, 이제 좀 살 것 같네.
오, 야, 공중에 두 번 쓸 수 있어?
<laughs> 도중역에서는 되네. 얘 채공시간 되기 전까지 그게 되는 듯?
한번 잘까? 자자. 이제 다섯 조약돌. 제가 한 말 뭔지 유남생?
유남생?
그러니까 자기 위에 scavenger들이 터를 틀었대.
아, 그래서 우리가 숙장을 죽치러 가는 거야, 이제?
어, 우리가 다 씨를 말려버리래.
<laughs> 아, 네. 성격 좋네, 한번.
그리고 그리고 얘 있잖아.
<laughs>
얘 뭔지 말해줬지.
그거, 좀 기억 안 나긴 하고.
얘가 시민증 드론이야.
아, 얘가 시민증 드론이라고 다 오염됐다는 게.
어, 얘가 시민증 드론이야. 처음에 노란 색깔에 다가가서 활성화시켰잖아. 얘가 슬로우캣을 주인으로 인식하고 따라다니는 거임.
착한 얘네.
이제 표식을 받았잖아. 일단
scavenger족을 다 죽치러 가면 된다는 거지?
다 몰살시켜버리면 돼.
우리 정예도 잡아야 되잖아.
피해도 돼.
정예 잡기 힘드냐?
내가 잡았는지 안 잡았는지를 모르겠어. 뒷배경에 저거 보이지? 아파트들 보이지?
아, 저게 스케빈지족이야?
아니, 저거는 고대인들이 지었던 아파트고 저기에 scavenger들이 무단 점거를 했다.
아쉽네.
저기를 갈 거야 우리가.
아.